오세요, 오세요. 타로 가게. 난 당신의 타롯을 싸강민지요. 자, 지금 다 기말고사 쳤다, 그죠? 기말고사 치면 이제 기말고사의 꽃말이 뭡니까? 바로 낙제죠. <laughs> 커트. 바로 방학이죠. <laughs> 방학을 맞이해서 제가 우리 알차게 우리 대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방학이 약 2개월 반이죠. 2개월 반에서 우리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40일에서 50일 사이가 될 텐데 그 시간 동안 어떻게 알차게 시간을 보내면 될지 선생님하고 같이 방학 계획표를 짜보도록 해요.
<laughs> 10이에요?
6, 7, 9, 10, 11. 응?
어?
기다려봐. 12, 3, 6이네. 6, 9, 12, 3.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12개. 시진법을 도입할 거예요. 한 시진은 2시간입니다. 아시죠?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이렇게 해서. 자, 자시. <laughs> 자, 하나 뽑아보세요. 자, 새벽 12시부터 새벽 2시까지입니다. 한 자리에 앉아서 오랜 시간을 지금 보내고 있는 형상이다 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많은 시간을 화장실에서 보내고 있는 걸 수도 있겠다. 그래서 아마 요 시간대는 변비를 조심하시는 게 좋겠다. 아무래도 겨울이다 보니까 요 시즌에 뭘 조심하셔야 되냐? 홍시, 곶감 이런 걸 조심하셔야 돼요.
그게 변비를 유발하는군요.
네, 그런 거 조심하시면 아마 12시에서 새벽 2시 사이를 조금 안전하게 보낼 수 있겠다. 홀지 않게 잘 관리하시고 변비 조심.
아, 그럼 무언가 액팅을 하는 시간은 아니고 조심해야 되는 시간인 건가요?
보통 새벽에 누가 활동하는 사람이 있나요? 혹시 클럽 MD세요?
아,
클럽 MD시면 다시 봐드려야 될 것 같은데 무슨 일 하시는 분이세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그 변비를 조심한다는 게 정확하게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실 수 있나 해서 드린 질문입니다.
네. 다음 시즌이랑 같이 연결돼서 할 테니까 2시부터 새벽 4시까지 뽑아주십시오.
네.
숙면을 취한다 라고 보여지는 거 지금 뒤진 듯이 자고 있죠.
아, 네.
근데 제가 이게 약간 등에 이게 칼이 꽂혀 있는데 이거를 제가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엎드려서 자면 허리에 굉장히 안 좋아요.
그렇죠.
척추 수술에 얼마다?
1,700만 원.
아닙니다.
그럼요.
3천만 원까지 간답니다.
그래요.
3천만 원 아끼려면 참 이렇게 숙면을 취하는 자세를 지금 바꾸셔야
반듯하게 자라.
돼요. 네.
네.
저는 2시부터 4시까지는 숙면을 취하는데 다만 자세를 바꾸지 않는 한 3천만 원이 아마 추가로 들 수 있는 사건이 일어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아하. 명이시네.
나이가 조금 있으시죠?
네, 적진 않아요.
아침잠이 없다고 나와 있네요.
아,
좀 일찍 일어나시 혹시 뭐 새벽에 일어나서 하시는 일이 있으신가요?
새벽에 일어나서 보통,
신문 돌리기라든지 우유 배달이라든지.
아, 아니요. 그런 건 안 하고요. 그냥 소소하게 아침에 일어나서는 보통 프랑스 십자수 같은 거 하거든요.
취미를 하신다고 했으니까 취미 프랑스 자수.
예.
뜨개질은 안 하세요?
예, 뜨개질은 좀 너무 실이 굵어서 전 실이 얇은 게 좋더라고요.
제가 실이 굵은 목도리를 좋아합니다.
아,
자, 6시부터 8시까지 카드 하나 다시 뽑겠습니다. 네. 자, 이 그림 봤을 때 어떤 것이 떠오르시는지요?
혼자 있어야 되나?
보통 사람들 6시부터 8시 사이에서는 혼자 있습니다, 보통. 그렇다면은 이 시간에는 원래 혼자 있는 게 맞습니다.
예, 예, 그죠, 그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까만색 약간 쓰레기 봉투를 연상을 하는데 이 시간에 보통 분리수거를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플라스틱 따로, 병캔 따로 이렇게 따로 분리수거를 하시는 것 같고 쓰레기 봉투에 까만 데 담아서 이렇게 배출을 하시는 것 같은데 잘하고 계시다. 제가 딱히 조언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부터 메인 타임입니다. 8시부터 10시 사이 아침 시간대죠. 아침 시간대 뭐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식사가 못마땅하시다. 아침에 주로 어떻게 드세요?
아침은 솔직히 얘기하면 잘 안 먹는데 보통 먹을 때는 그냥 귀찮아가지고 대충 시리얼에 뭐 우유 말아 먹고.
지금 근데 보시면 여기 보이신가?
어, 시리얼에 우유를 말아 먹는다고? 예.
시리얼이 말려있는 그릇을 바닥에 버리고 있는 모양이에요.
아,
지금 소화기관이 지금 약하다고 보여지고 있는 것 같거든요.
예,
지금 이 시리얼을 버리고 있는 것, 그리고 아까 엎드려서 잠을 청하는 것, 이런 것들이 소화기관에 지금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시리얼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아침에 고기 좋다고 들었습니다.
음, 네?
아침에
소화기관이 안 좋은데 고기를 먹어요?
꼭꼭 씹어 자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꼭꼭 씹어 자시던지 아니면 이유식처럼 갈아서 드시던지 시리얼을 드시는 식습관을 바꿔라.
아,
이렇게 조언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한참 활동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어,
원하시는 활동하시면 될 것 같고요. 12시에서 2시 뽑겠습니다.
이거다.
재택근무 하시네. 재택근무 하시죠?
네, 집에 있습니다.
지금 앉아서 재택근무를 한다고 보여주고 지금 줌 회의를 한다고 보여주고 있거든요.
<laughs> 어디 가요?
보시면은 제가 왜 재택근무라고 말씀드렸냐면 수면 바지. 지금 수면 바지 입고 계시죠?
아, 아, 구름 모양 수면 바지 있어요, 있어요.
위에는 챙겨 입고 계시죠?
예, 예.
이게 현대인의 모습입니다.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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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집중력이 떨어졌다는 소리입니다. 화장실에 가는 척 옆방 침대에 가서 누웠다.
아, <laughs> 예.
지금 누우러 가는 모습이다. 약간 이렇게 보이는 것 같거든요.
그 앞엔 저를 지키고 있는 상사인가요?
그럴 수도 있겠고 마우스가 될 수도 있겠죠. 재택 이제 원격.
예.
원격 이거 들키지 않게 하려면 한 시간에 한 번씩 마우스를 흔들어줘야 되거든요. 마우스 흔들어 놓고 침대로 갔다 이겁니다.
예. 아,
4시부터 6시.
계획표라고 하지 않으셨나요?
마지막에 최종 조언 드릴 겁니다. 저녁 식사 생선입니다. 다음 6시부터 8시. 기분 좋게 소화를 했네요. 이제 이게 맛있게 생선을 먹고 화장실에 가서 나팔을 불러주는 거예요. 지금 엉덩이가 지금 뽀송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변비 없이 잘 잘 수 있을 것 같다. 다음 7시, 8시에서 10시 사이. 운동하세요?
안 해요.
하세요. 자, 마지막 10시부터 12시 카드 오픈 하겠습니다. 빼빼로. 이거 지구본 보이세요? 이 시간에 유튜브 많이 보시죠?
예.
유튜브로 이제 전 세계인들과 만남을 진행한다. 이렇게 보이는 거기 때문에 유튜브 보는 거 좋다. 계속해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방학 어떻게 보내면 될지 최종 조언 한 카드 하나만 뽑아보겠습니다. 방학 사이에 제가 운동 안 하신다고 했죠?
네.
요가를 추천드립니다. 방학 때 하시기 딱 요가같이 이렇게 정적이고 힐링하고 이렇게 정신없이 이렇게 학기 중을 보냈다면 방학 때는 이렇게 조금 칠하게 이런 조용하고 뭔가 내 머리를 정리할 수 있는 그런 운동을 하는 게 좋다고 보여지고 있는 것 같아요.
2021년 4분기에서 2022년 1분기 이렇게 결신 이렇게 보내라고 제가 솔루션 보여드리고 담당의 강민지였습니다. 웬만하면 약국 가서 소화제 사드세요. 네, 가보셔도 됩니다. 다음 환자분!
의사요. 바로 썼어.